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주식시장이 아주 강하게 반등을 하지 못하다 보니 예, 불안감이 커지시는 투자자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는 것이 요즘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주식시장에 대해서 turnaround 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지금 어설픈 반등이 dead cat bounce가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염려감 속에서 여러 가지 대외적인 악재가 자칫 예, 증시가 이거 큰일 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 제 지인분들, 가까운 지인분들한테서 이런 이야기를 요즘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증시 향방은 알 수 없어요. 예, 그거는 이제 가봐야지 아는 변수입니다만 한 가지 확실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파산 확률을 당장이라도 낮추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궁금하시죠? 오늘 증시토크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언급드린 대로 최근에 주식시장 애매한 반등이 있다 보니까 예, 불안불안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러시아 문제가 이게 자칫 삼 차 대전으로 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걱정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에 미국의 긴축, 예, 파월 의장이 또 센 이야기를 하셨죠. 예, 좀 센 얘기를 밤사이에 또 하셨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장단기 금리차가 십칠, 십칠 비피 이하로 내려가기도 하다 보니 뭐 여러 가지 이제 불안한 이야기들이 주식시장에, 어, 계속 쏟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게 이러다가 대폭락장 오는 거 아니냐? 예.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향방은 알 수 없죠. 예. 뭐 주식시장이 이런 우려 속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정말 걱정하는 것처럼 훅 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 중에 투자 어떤 결정이나 투자 행동은 모순된 그런, 어, 투자 결정을 내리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무슨 모순이냐? 증시에 대해서는 불안해 하시면서도 빚투 규모를 크게 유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 빚투 규모가 크면 클수록요, 파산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뒤에서 공식하고 이렇게 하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직관적으로 예, 파산 확률 뭐 이런 복잡한 공식 말고 예, 과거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옛말에 빚만 없어도 먹고는 산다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이 어르신들, 뭐 저희 할머니가 저한테도 많이 하셨던 말인, 말씀이신데, 뭐 옛날에는 빚만 없으면 어쨌거나 예, 쌀밥에 고추장이라도 비벼서 먹고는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야기가요, 주식시장도 매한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 최악의 상황이 발생한다 하더라도요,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존 가능성이 거의 뭐 매우 높습니다. 예. 버티고 버티다가 어쨌거나 차후에 뭐 다시 지수가 그 위치에 오면 뭐 판다든가 뭐 이렇게 결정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빚투 규모가 과도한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투자자 본인이 견디지 못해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중간에 강제 청산하는 경우들이 은근히 많이 발생하죠. 자, 요 뭐 거창한 파산 공식, 파산확률 공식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러한 상황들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볼 수 있고, 과거 저의 주변 지인들, 지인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예, <laughs> 예, 연배가 저보다 훨씬 많으신 예, 분들의 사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언제냐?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요 시기에 제 주변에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팔십 년대 증시를 보게 되면요. 어, 이거 엄청납니다. 팔십육 년부터 해서 상승장이 시작돼서 거의 뭐 한 사 년, 만 사 년 만에 주가지수 백오십도 안 됐던 게 천 포인트까지 갔으니 거의 뭐 여섯 배, 일곱 배 상승한 거잖아요. 자, 이 과정에서 매년 증시가 폭등, 폭등, 폭등 하다 보니까, 그리고 팔십팔 년에는 뭐 있습니까? 팔십팔 서울올림픽. 아유, 이런 또 훈훈하고 뜨거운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이때 당시 투자자분들 중에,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 신용융자를 씁니다. 신용을 썼다고 할게요. 예, 지금의 신용융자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요. 신용을 쓰셨어요. 예, 빚투죠. 요즘 말로. 자, 당연시 했던 문화가 예, 그때 당시 빚내서 투자하는 겁니다. 신용 안 쓰면 아유 저거 칠푼이 아이 뭐 이거 배짱도 없어, 이런 분위기가 그때 당시 투자 분위기가 가득했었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 이때 당시요, 제 친구 아버지, 예, 친구 아버지, 그리고 저희 집안의 어떤 어른, 예, 이 주식 투자를 하셨습니다. 뭐 저는 그때 당시에 어쨌거나 머리가 좀 굵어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그때 당시 분위기를 기억을 합니다. 친구 아버지는 예, 좀 빚을 과도하게 쓰셔가지고 이제 빚투 하셨고요.
집안의 어른이셨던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 돈, 예, 자신의 돈만으로 투자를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천구백구십 년에요. 천구백구십 년에 증시가 요게 반토막이 납니다. 주가지수 천 포인트에서 예, 뭐 거의 한 육백 포인트까지, 예, 반토막까지는 아니지만, 예, 그때 당시 대폭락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엄청난 급락이 발생했어요. 특히나 이때 당시 투자 문화가 신용으로 투자하지 않으면 칠푼이 바보 취급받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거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때 당시 깡통계좌가 되었습니다. 증거금 주식을 다 팔아도, 어, 빚만 남는 상황. 그래서 구십 년 이때가 아마 시월 십일일 겁니다. 구십 년 시월 십일 전격적으로 당시의 금융당국에서 깡통계좌 일제 정리를 단행합니다. 그리고 한 이 년 뒤엔가 또 한 번 해요. 그런데 깡통계좌 일제 정리 사태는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일 해가지고 이건 우리나라 증시 역사에 뭐랄까 흑역사로 남아있는 기록입니다. 그리고 깡통계좌란 게 아예 표준 명사 되었던 시기예요. 그런데 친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치명적인 손실을 경험하시고, 예, 정말, 예, 힘들게 이후에 생활하시게 되셨어요. 예. 어휴, 안타깝죠. 이에 반해서 저희 집에 자기 자신의 돈으로만 투자하셨던 어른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에 힘든 고민이 있었습니다만, 어, 뭐, 뭐 그냥 가만 내둬볼까? 뭐 이런 분위기였어요. 그 어느 날 봤더니 주가 지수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꽤 오랜 시간이 흐르긴 하였습니다만, 예, 천 포인트를 넘어서 천백 포인트를 훨씬 뛰어넘어 있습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수익률을 떠나서 생존하신 투자자로 남은 것이고요. 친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 주식시장에서, 예, 뭐 비자발적이든 강제청산에 의한 것이든 시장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예, 이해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요, 파산 확률이라는 것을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이건 원래 도박이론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 도박이론에서 뭐 승률, 예, 이길 수 있는 확률과 그리고 이길 때 손익 비율을 바탕으로 해서 파산 한 번 배팅한 게 파산할 확률, 어, 이거를 이제, 아, 이 배팅한 게 파산으로 이어질 확률을 계산한 표입니다. 보게 되면요, 십 퍼센트 정도만 투입한 경우는 예, 파산 확률이 이 퍼센트예요. 예. 그리고 승률 육십 퍼센트에 손익비 일 점 일이면, 어, 이거 괜찮은 승률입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이어가면 이게 수익이, 예, 결국은 우상향하게 돼요. 하지만 그 한 번에 백 퍼센트 자금을 투, 투입한 경우, 그런 경우에 육십칠 퍼센트로 파산 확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고요. 이백 퍼센트 투입했다 그러면 이건 빚투를 한 거죠. 팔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이게 자기 돈의 만큼 또 빚을 내서 확 했을 때 파산 확률이 자, 엄청나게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서 신용융자나 또는 여러 가지 형태로 빚투 자금을 끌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 예, 어, 저런 비율보다 훨씬 높은 빚투를 하신 경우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는 파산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절대적인 수치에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 뭐 향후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 내려갈 수도 있고, 예, 뭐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거꾸라질 수도 있지만 이천 년대 중반처럼 이렇게 쭉 갈 수도 있고요. 혹은 예, 여기서부터 우리를 속썩일 수도 있고 모릅니다. 자, 그런데 투자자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뭔가 불안해. 아, 나, 아, 찝찝한데? 라고 생각하면서 빚투는 과도하게 가지고 있다. 요거는 예, 모순된 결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빚투 규모를 확 줄이셔가지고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는 수준까지 확 낮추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반토막 나면 내가 견딜 수 있을까? 이런 스트레스 테스트도 해보셔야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만약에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생존할 수 있는지 이거 꼭 체크하시고요. 자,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 빚투밖에 인생의 방법이 없어 하시면서 좀 과감하다면 과감하고 무모하다면 무모한 결정을 하실 수 있는데, 이 만약의 상황이란 게 왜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엘티씨엠 파산 사건. 이게 Long-Term Capital Management라고 해서 어, 천구백구십 년대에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천재들이 만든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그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러시아가 디폴트하면서 얘까지 파산하게 되고, 심지어는 이때 당시 미국에서 청문회를 열고 구제금융까지 집행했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었어요. 자, 그런데 생존이 왜 중요한지, 왜 엘티씨엠 문제가 등장하느냐 하냐면요, 이 이야기입니다. 아, 엘티씨엠이 그 과도한 레버리지를 썼었거든요. 전략이 과도, 개념적으로 과도한 레버리지 써서 채권 투자해서 수익 많이 낸다, 뭐 이런 개념입니다. 어쨌거나. 그런데 어, 요 전제는 채권이, 어, 매우 안정적이어야 된다라는 전제가 깔렸는데, 러시아 국채가 그럴 줄 몰랐지. 그때 당시 파산했어요.
그러니까 레버리지가 과도했던 엘티씨엠은 파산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차후에 사후적으로요, 누군가가 엘티씨엠이 그 포지션 전략을 유지했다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추적을 해봤더니 수익률이 그런대로 괜찮았대. 네. 자, 여기서 잘 들어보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어떤 투자 전략이나 종목이 좋아요. 아, 미래 어느 날 엄청난 뭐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그런데 과도한 빚투로 해서 파산 확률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그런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어? 하고, 어? 하고 일시적인 쇼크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어? 상황에서 견딜 수 있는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 했는데 어, 강제청산됐다? 자, 이런 상황이 되면 엘티씨엠 파산했을 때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이 이후에 여러분들의 그 전략이나 어떤 종목이 뭐 일시적으로 이랬지만 이렇게 쭉쭉 날아간다 하더라도, 예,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여기서 게임이 끝났기 때문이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사태 때 이런 상황들이, 예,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쓰셨던 분들 사이에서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겁니다. 어, 뭐 투자자분들마다 다양한 이제 관점들이 존재하죠. 자, 그런데 그분들 중에 아, 나는 시장이 잠깐이라도 좀 쇼크가 있을 것 같아 라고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만약에 빚투를 과도하게 썼다 하신다면 좀 냉정하게 좀 줄여보시는 것은 좀 어떨까? 아니면은 만약에 시나리오 뭐 반토막이 났다 했을 때 견딜 수 있는지 최소한 스트레스 테스트 한 번 정도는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심각한 얘기인데요. 예, 분위기는 심각했지만 예, 뭐 증시에 대한 비관론은 아니란 점 이야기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